안녕하세요. 5월 12일 화요일 새벽을 주님과 함께 오늘도 함께 은혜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한국과 미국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교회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와 간구로 나아갈 수 있는 교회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당에 모여 예배하지 못하는 미국 교회 가운데에 특별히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모두가 아버지의 뜻을 깨닫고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새로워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교회가 먼저 예수님의 복음으로 인하여 성숙한 시민의식을 갖고 이런 어두운 시대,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그 영광을 이 시대 가운데 드러낼 수 있는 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한 아버지가 garage에서 자동차를 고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자동차를 고치는 아빠의 모습을 보고 4살 먹은 딸아이가 아빠를 도와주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빠가요, 글쎄 우리 딸이 무엇을 도와줄 수 있을까 하면서 아빠를 위해서 노래를 불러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딸아이가 대답을 합니다. 그건 아빠를 도와주는 게 아니잖아요. 난 정말 아빠가 차 고치는 거를 도와주고 싶어요. 아빠의 마음이 좀 난처했습니다. 그게 위험한 일이고 딸과 그 일을 하다 보면, 4살 먹은 딸과 그 일을 하다 보면 더 일이 더디 끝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계속 조르는 딸아이를 보며 아빠가 마음을 고쳐먹습니다. 그래, 이 시간을 한번 딸과 함께 보내는 시간으로 생각해보자. 그리고 정말 딸과 함께 차를 고칩니다. 딸을 보호하면서 일해야 되기 때문에 더 신경이 많이 쓰였고요. 당연히 시간도 더 많이 걸렸습니다. 오래 걸렸습니다. 드디어 그 차를 다 고치고 완성한 후에 아빠가 얘기합니다. 얘야, 네가 이 차를 고쳤네. 참 잘했다. 그러자 딸이 대답합니다. 아니 아빠, 우리가 고쳤어.
아버지는 딸아이의 그 고백을 들으면서 흐뭇하게 그 딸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딸과 더욱더 돈독한 부녀간의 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들을 맡기십니다. 함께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뭘까요? 그 일들이 더 잘 완성되고 빨리 이루어지고 또 남들에게 보여줄 만한 업적을 남기는 것이 목적일까요? 만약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혼자서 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홀로 일하시면 완벽하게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내실 수 있습니다. 사실 그 모든 일들의 문제가 되고 어려움을 갖게 하는 것은 우리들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함께 일하기 원하십니다. 그것은 그 일 자체를 완성시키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는 시간을 보내고 싶으셔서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에게 어떠한 일들을 이루어 놓는 업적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렇게 하나님과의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존재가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업적이 아니라 존재입니다. 어떤 존재가 되기를 원하시는가? 아버지를 닮아가는 존재, 곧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는 목적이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 목적이 이끄는 삶 22번째 이야기, 그리스도를 닮도록 창조되었다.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로마서 8장 28절과 29절을 보면 특별히 28절은 우리에게 유명한 말씀이죠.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셨습니다. 우리 이 말씀 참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또 하나님께 사랑을 입은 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답니다. 어떤 일이든지 내가 무엇을 하든지 합력하여 선을 이룬답니다. 그때 그 선이 뭘까요? 그 다음 구절인 29절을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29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다른 설명 빼놓고요. 그 선이 무엇인고 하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를 닮게 하려고 예수님을 맏아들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곧 예수님 닮아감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때의 그 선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곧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그리스도를 닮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는 것이고, 그리스도를 닮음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고, 그리스도를 닮아감으로 우리는 아버지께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닮아감에 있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는 무엇일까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거듭나게 하심이 기본입니다. 그리고 거듭난 자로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데에는 몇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첫째로 그것은 그리스도를 닮아감이 우리의 마음의 소원으로 자리 잡아야 됩니다. 마음의 소원이, 그 소원의 최고의 것이, 최고의 소원이 예수님 닮아감에 있어야지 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가장 첫 번째 걸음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맞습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는 것은 사실은 우리 안에 있는 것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때 어떻게 하시냐면 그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답니다. 소원을 우리 마음속에 그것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인가? 내가 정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가? 닮아가려는가? 닮아가는 사람인가 하는 것은 어디에서부터 점검되는고 하니 내 마음의 소원이 거기에 있는가부터 점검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마음의 소원을 무엇으로 품고 있습니까? 백만장자가 되는 것입니까? 아니면 인기 많은 유명인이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목적을 깨닫는 사람들은 그 마음의 소원 가운데에 가장 최우선순위로 아버지 하나님을 닮아감, 그리스도 예수님을 닮아감이 마음의 소원으로 있기 마련입니다. 내 마음의 소원으로 예수님 닮아감을 둘 때에 우리는 어느새 예수님 닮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물론 마음의 소원을 품는 것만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빌립보서 2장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했습니다. 바로 이 행하는 부분이 있어야지 됩니다. 마음의 소원을 품었으면 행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 행하는 것은 그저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 하는 건성건성한다 그럴까요? 그런 모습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힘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하는 사람들, 그것을 목적으로 둔 사람은 마음의 소원으로 예수님 닮아감을 두고 두 번째, 그것에 대해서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가령 우리가 멋진 몸매를 가진 사람을 혹은 근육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닮고 싶다라고 마음의 소원을 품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마음의 소원을 품고 힘쓰지 않으면 그 품었던 소원은 몽상에 불과합니다. 그야말로 꿈 깨야 됩니다. 그 마음의 소원이 실제의 모습으로 나오려면 힘씀이 있어야 됩니다. 성경도 우리에게 힘쓸 것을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을 마음의 소원으로 품고 산다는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힘써야 할 부분입니다. 또 말씀하셨죠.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위해 힘쓰라 했습니다. 그것 역시 힘써야 할 일입니다. 우리가 교회로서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서 서로 화평하고 서로 덕을 세우는 것 힘써야 될 일입니다. 또 우리에게 명령하죠. 믿음의 경주를 하라고 얘기합니다. 전부 다 힘써야 될 것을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마음의 소원을 품었으면 이제 우리는 그것을 향하여, 그리스도를 닮는 것을 향하여 힘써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뭘 해야 될까요? 이젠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는 얘기죠. 말씀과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의 양 날개를 먼저 튼튼히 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향하여 비상하며 날아갈 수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튼튼히 하여야 그리스도를 닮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에 힘쓰고 움직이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의 소원으로 품었던 그리스도를 닮는 모습은 우리 가운데 현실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아감을 마음의 소원으로 품고 또 그것에 대해서 힘써 나갈 때에 그 힘씀은 한 번, 두 번 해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속되어야 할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닮아감에 있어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 그것은 계속 해야 한다는 겁니다.
마음의 소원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로 하고 그리고 그 소원을 실제의 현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힘쓴 자가 되기로 결정했다면 한 번, 두 번 해보고 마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이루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어디까지 가야 될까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힘쓰며 마음의 소원으로 품은 그리스도 닮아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을 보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 이르리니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 이 일도 하루아침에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믿는다는 것은 그냥 그래 믿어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지속적인 순종이고 주님을 바라봄이고 주님을 바라봄으로 얻는 용기이며 그 용기를 가지고 나를 갖고 가는 삶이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도 하루아침에 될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람 한 명 아는 것도 하루아침에 알 수 없는데 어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하루아침에 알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평생을 거쳐도 다 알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건 지속적인 삶에 대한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것 그리고 아는 것, 이것도 참 계속돼야 될 일인데 에베소서 4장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죄인된 우리들, 부족한 우리들, 아직도 공사 중인 우리들이 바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하나가 돼야 된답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것을 우리가 그 안에서 그것에 대해서 하나가 돼야 된다니, 이것 역시 한 번, 두 번 해보고 될 일은 아닌 겁니다. 그렇게 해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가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것, 정말 지속적인 시간이 요구되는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품어주신 영원한 소원, 포기할 수 없는 열망이기 때문입니다. 그 열망을 갖고 그리스도를 닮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는 어느새 하나님의 목적이 성취됩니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는 또 듣게 될 겁니다. 사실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를 닮고 아버지를 닮은 우리들을 향해서 내 아들아, 내 딸아, 너가 참 잘하였다 하는 그 놀라운 칭찬을 함께 듣게 될 것입니다. 삶의 목적, 그것은 그리스도를 닮도록 우리가 창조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닮도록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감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닮아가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거하는 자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 예수님 닮는 것입니다. 힘쓰게 해주시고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